안녕하세요. 다시 안 켰다. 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진짜 귀찮네. 좀 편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답답하네.
안녕하세요, 초보깡입니다. 오늘은 고프로 리모컨인 텔신 T10에 대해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고프로 리모컨이 궁금하셨던 분들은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고프로 카메라는 작고 휴대하기 쉬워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저도 항상 이 고프로를 휴대하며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카메라를 직접 조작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죠. 예를 들어 카메라가 헬멧에 장착된 상태로 자전거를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삼각대에 놓아두고 멀리서 촬영할 때 왔다 갔다 하면서 촬영한다면 번거롭고 클립에 필요 없는 부분이 촬영되기에 아무래도 SD카드 용량이 낭비가 되죠. 이러한 상황에서 리모컨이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을 사용하면 카메라와 거리가 멀어도 쉽게 제어할 수 있게 되어 불필요한 시간과 SD카드 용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프로 리모컨은 몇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고프로에서 파는 정품 리모컨도 있지만 검색을 해보면 몇 가지 제품이 나와 있네요. 전 예전 고프로 4 때 구매했던 정품 리모컨을 가지고 있었는데 리모컨 배터리 타임이 너무 짧아서 사용을 잘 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정품 리모컨이 아닌 서드 파티 제품을 구매하기로 하고 찾아보니 텔신 T10 제품을 알게 되어 구매를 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언박싱이라고 할 게 없지만 처음 받아서 열면 리모컨, 손목 스트랩, 충전기가 들어있습니다. 물론 설명서도 있습니다. 매우 간단한 구성입니다. 외관은 예전 초기에 고프로에서 나온 정품 리모컨과 비슷합니다. 앞쪽에는 LCD와 4개의 버튼이 있고 뒷면에는 충전 포트가 하나 있습니다. 충전 케이블은 전용 케이블인데 방수를 위한 포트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USB-C 포트로 캡을 씌워 만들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고 생각되네요. 아무래도 충전 케이블은 잘 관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리모컨을 켜면 밝은 LCD 화면이 켜집니다. 품질은 좋진 않지만 정보를 확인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버튼을 누르는 감도도 괜찮습니다. 장갑을 착용한 채로도 버튼을 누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너무 두꺼운 장갑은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손목 스트랩은 이렇게 착용이 되며 손목이 아니더라도 연장봉 같은 곳에도 충분히 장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의 특징은 총 80m 거리에 이르는 리모컨 거리입니다. 이게 과연 그럴까 생각했는데 외국 유튜버 분께서 실제 80걸음을 걸은 후 테스트해 본 것을 보니 가능은 할 것 같더군요.
그래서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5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잘 동작하고 있네요. 자, 다시 끄겠습니다. 자, 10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현재 10m 거리인데 잘 들릴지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녹화가 되고 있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끄겠습니다. 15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영상 녹화가 시작됐습니다. 15m 거리 잘 되고 있네요. 자, 끄고 다시 20m 정도 가겠습니다. 현재 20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녹화 시작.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 20m 거리는 뭐 크게 문제가 없네요. 한 30m까지 가볼까요? 한 30걸음, 30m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지금 블루투스가 제대로 못 잡고 있네요. 이 정도도 안 되네요. 80m는 뭐 안 되네요. 잘 보셨나요? 원래 스펙에 80m라고 나왔는데 제가 아무리 해도 20m 정도가 한계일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가 80m까지 간다는 게 조금 이상했는데 아무튼 스펙과 달라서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제가 이 무선 마이크를 사용해서 신호간의 혼선이 있어서 그런가 하는 생각도 해봤지만 잘 이해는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 리모컨이 80m까지 된다고는 생각하지 마시고 한 10m에서 20m 사이까지 가능하다고 생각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 정도 되는 거리를 사용할 일은 없다고 생각됩니다. 전 보통 10m 내에 범위 정도를 사용하는 것이 목적이라 큰 문제 없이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리모컨으로 고프로의 거의 모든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뒷부분에서 따로 설명하겠지만 화면을 보지 않고도 리모컨의 정보만으로 사용할 수 있어 아주 편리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 리모컨으로 총 5개의 고프로 카메라 제품을 동시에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고프로 8, 고프로 9, 고프로 10, 고프로 11과 고프로 맥스까지 지원합니다. 이 리모컨은 아이폰과 삼성 스마트폰과도 연결이 가능하며 사진과 동영상 촬영, 셔터 기능만 지원합니다. 다시 고프로를 조작하려면 리모컨을 다시 연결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으므로 고프로용으로만 사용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다른 고프로를 가지고 있지 않아 멀티 컨트롤을 해보지 않았지만 유튜브에서 실제 몇 개의 기기를 테스트하는 영상이 있었습니다. 모두 동일하게 컨트롤이 가능하지만 디스플레이 표시는 초기 연결한 기기이며 고프로를 껐다 다시 켤 경우에 첫 번째 기기는 이 리모컨으로 켜지나 나머지는 수동으로 켜줘야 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추후에 고프로를 더 구하게 되면 한번 테스트해보고 싶네요.
네 번째로 완전히 충전한 상태에서 최대 10시간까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다만 실제 사용 시에는 늘 리모컨을 켜두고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껐다 켰다 할 경우도 많기 때문에 실제로 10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한지는 확인할 수 없었지만 지금까지 제가 사용하는 동안에는 크게 사용시간의 문제는 없었습니다. 위에서는 제품의 특징에 관해 설명하였지만 이 제품에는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먼저 고프로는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고프로 이 레코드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quick recording이 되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리모컨으로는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이건 매우 유용한 기능인데 정말 아쉽습니다. 항상 전원이 양쪽 다 켜진 후에 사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위에서 언급한 대로 이 충전 케이블이 독자적인 규격을 가지고 있어 이걸 잃어버리면 리모컨을 사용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른 범용적인 규격으로 만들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 리모컨으로 사전에 세팅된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데 이 현재 모드를 이 리모컨에서 확인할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 번호라도 좀 써져 있으면 확인이 가능할 텐데 이거 정말 아쉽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실제 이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고프로와 블루투스 페어링을 해야 합니다. 리모컨을 켠 후 고프로에 연결에 들어갑니다. 이곳에서 무선 연결을 켜주시고 아래 기기 연결을 열어 The Remote를 누르면 자동으로 연결됩니다. 혹시나 연결이 안 되면 리모컨의 설정 키를 3초간 눌러준 후 블루투스 페어링 모드로 들어가면 자동으로 연결이 될 겁니다. 연결이 무사히 이루어졌다고 가정하고 LCD 화면을 보면 몇 가지 정보가 표시됩니다. 좌측 상단에는 리모컨 배터리 잔량이 표시되고 우측에는 고프로 배터리 잔량이 표시됩니다. 그 옆에는 블루투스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서는 현재 모드를 나타내며 타임랩스, 동영상, 사진으로 총 3가지가 표시됩니다. 가운데는 각각 모드에서 저장된 클립의 개수가 나오며 영상 촬영 시에는 녹화 시간이 표시가 됩니다. 그걸로 지금 영상이 촬영되는지 아닌지도 알 수 있죠.
이 아래 키는 파워 모드 변경 버튼입니다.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2초 이상 누르면 전원이 이렇게 켜지며 다시 3초 이상 길게 누르면 꺼집니다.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이 파워 모드 변경 버튼을 누르면 지금 현재 동영상입니다. 동영상에서 자, 사진으로 갔죠. 그리고 타임랩스로 이렇게 순서대로 이동하게 됩니다. 제일 위쪽에 있는 이 빨간색 동그라미 버튼은 shutter select 버튼입니다. 이 버튼을 누르면 촬영이 시작되며 한 번 더 누르면 촬영이 멈춥니다. 이 버튼을 이 고프로가 켜진 상태에서 길게 3초 이상 누르면 스마트폰을 연결하기 위한 블루투스 페어링 모드로 들어갑니다. 우측의 별 버튼은 어떤 모드에 있더라도 여기 설정된 모드로 변경될 수 있게 합니다. 설정은 고프로에서 원하는 상태에 두고 이 버튼을 길게 누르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지금 현재 표준인데 4K 60프레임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별표를 길게 누르면은 깜빡이면서 저장됐다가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만약에 사진으로 갔다, 여기서 타임랩스로 갔는데 여기서 별표를 누르면 아까 동영상 4K 60프레임으로 가게 됩니다. 이것은 사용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모드를 저장해 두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좌측 기는 모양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세팅 버튼으로 짧게 누르면 촬영 모드를 순차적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변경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죠. 만약에 동영상 모드라면은 여기서 모드가 순차적으로 변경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헌데 아쉽게도 현재 모드가 이 리모컨에서 표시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우측의 별 버튼과 함께 사용하여 보이지 않는 상태에서도 예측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즐겨찾기를 4K 24프레임으로 저장을 해둡니다. 별표를 누르면 4K 24프레임이고 이 상태에서 모드 변경을 한번 하면 30프레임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저장해 둔 걸 기억해 두셨다가 즐겨찾기를 이용해 하시면 조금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세팅 버튼을 3초 이상 길게 누르면 고프로 카메라와 페어링 모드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 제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전 현재 구매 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추천하는지 여부는 개인의 필요와 선호도에 따라 다를 것 같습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고프로 카메라를 원격으로 제어하는 기능이 필요하고 가격이 저렴한 제품을 찾고 있다면 텔레신 T10 리모컨은 좋은 선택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독자적인 USB 케이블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하시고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